같은 듯 다른 듯 북한, 정치 역사관으로 바라보기. 우리는 얼마나 다를까요? 북한의 수도는 평양이고 언어는 문화어를 사용합니다. 특징은 80%가 산림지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북한은 GDP 117위의 국가이며 김일성 사망 이후 고난의 행군 시기를 겪으며 1990년대 수준의 경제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3대 세습인데요. 북한의 수령체제의 시초 김일성과 북한의 우리식 사회주의가 현재 북한을 존재하게 했으며 다른 사회주의 국가와 같은 마르크스 레닌주의, 그리고 주체사상, 선군정치, 세습과 같은 북한만의 특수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한은 어떨까요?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며 언어는 한국어를 사용합니다. 특징은 반도이지만 군사분계선으로 섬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GDP는 세계 10위로 있으며 시장경제체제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유민주주의이며 국가의 주권은 국가에 속한 모든 국민에게 있고 북한의 사회주의, 주체사상과의 다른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의 역사관은 어떨까요? 북한은 사회주의 체제의 역사인식인 유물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결국 모든 사회구조와 역사의 발전은 생산력과 생산관계 간의 모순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봅니다. 결국 이 생산력과 생산관계가 모순을 일으켜 공산주의로 발전했으며 경제관계의 모순과 계급투쟁에 의해 자본주의는 소멸된다고 말하며 역사 발전의 동인을 계급투쟁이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역사인식은 유물사관에서 시작해서 주체사관으로 정리가 되는데 역사 연구에서 학문적 자율성과 다양성은 결국 박탈되었고 유일체제의 정당화 도구로 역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김일성의 혁명 역사를 중심으로 역사의 진행 과정을 재정리하고 역사를 왜곡 및 날조하였으며 객관적인 기술이 아니라 주관적으로 기술하고 해석합니다. 예를 들면 제너럴 셔먼호 사건은 김일성의 증조 할아버지인 김응우 중심으로 해석을 한다든지 김일성의 항일투쟁 등을 굉장히 주관적인 기술로 역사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사회의 법과 제도는 봉건 통치자들의 통치를 합리화하게 하는 수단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으며 거기에 포함되는 것이 고조선의 팔조법 그리고 경국대전이 있습니다. 민족 정통성도 한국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북한의 경우 고조선, 고구려, 고려에서 북한 당국으로 이어지는 정통론을 펼치고 있으며 신라의 통일이라는 표현은 없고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 침공에 대한 고구려와 백제인의 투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구려의 얼과 고구려의 역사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특히 고려의 통일을 우리나라 최초의 통일국가의 등장으로 보며 이러한 고려를 뒤집어 엎은 조선의 건국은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민족사의 정통성 계승자로 정당화하며 민족 정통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역사는 어떨까요? 남한은 한반도에서의 모든 역사를 우리의 역사로 편입했고 넓게는 만주, 연해주, 동아시아 지역도 한국의 역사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역사의 시작은 한민족이라는 단일민족이 가장 중요하며 선사시대부터 현재 대한민국에 있기까지 다양한 국가들이 있었지만 한민족이라는 단일민족으로 정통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만난다면 누군가는 고구려만이 한국이라고 할 것이고 누군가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다 한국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조선왕조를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누군가는 조선왕조는 반역의 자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 앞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